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 세기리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증시가 매우 힘든 흐름을 지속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어떠한 소식이 나왔고 오늘 또 큰 소식이 하나 나왔죠. 뭐 때문에 오늘 증시는 또 빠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미국이 연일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침체, 침체, 침체라는 단어와 함께 미국 증시가 지루한 하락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제도 아마존, 메타, 디즈니 이러한 기업들이 크게 하락하고 있으며 그 와중에 일부 금융주만 버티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장에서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예상한 이유가 뭔가 봤더니 당연히 금리 상승이겠죠. 페드를 비롯해서 유럽 중앙은행 그리고 일본은행마저도 내년에도 계속 금리를 올릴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수많은 전문가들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10년물 국채금리는 다시 상승하는 흐름을 나타내 3.592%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와중에 오늘 갑자기 점심경 주가가 쭉 떨어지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정확히는 12시부터인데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니케이 차트를 보시면은 야, 이거 일본에 무슨 일이 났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 갑자기 증시가 급락하기 시작했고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일본발 리스크 BOJ에서 대규모 초완화적 통화 정책을 축소하는 결정, 그러니 말 그대로 이제는 금리 인상 나왔다 라는 소리겠죠. 이 결정을 오늘 정오에 내놨기 때문에 니케이가 폭락하는 흐름을 나타내며 전세계가 덩달아 하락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잃어버린 몇십 년 이런 이야기가 나오며 정말 오랫동안 양적 완화, 제로금리를 했던 나라인데 그런데 이 나라마저 이거를 접는다고 하니까 시장이 깜짝 놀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볼 거는 방금 전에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이미 우리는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페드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그리고 일본도 결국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예상이 이미 존재하는 와중에 이렇게 주가가 급락이 나타났으니까 과연 이게 단기 이벤트일지 혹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긴 이벤트일지 그 부분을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일론 머스크 트위터 사퇴. 정말 기가 막힌 사람이죠. 이번에는 트위터에서 자기가 트위터 CEO를 사임을 해야 되냐 마냐 이걸 놓고 투표를 했는데 사임해라가 57%가 나왔다고 합니다. 왼쪽에 보시면 투표가 진짜 대박이죠. 무려 1700만 표가 나왔는데 이 중에서 과반이 넘는 57%가 사임을 하라고 했으니까 야, 이거 사임하려나 라는 생각이 들죠. 또한 최근 들어 트위터에서는 계속 잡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트럼프를 복귀시킬 때는 발언의 자유 이런 게 중요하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런데 지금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언론인들의 트위터 계정을 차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자유랑은 거리가 매우 멀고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CEO 자리를 내놓을 확률은 매우 낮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내년 전기요금이 결국은 급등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내년 전기요금이 최대 50원 정도 오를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이렇게 요금이 오르면은 내년 인플레도 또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결국 우리의 삶은 더 팍팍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지금 전기요금은 119.9원인데 50원 정도 오른다면 거의 40%가 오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름에 에어컨 키는 게 충분히 부담이 되는 그러한 전기요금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그런데 이거는 정말 단편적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지만, 그런데 우리가 어떤 가게를 가든 아니면 어떤 물건을 쓰려면 그 물건을 만드는 공장에서도 전기를 쓸 수밖에 없는데 그 요금이 오르면은 인플레 가속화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 결국 내년에는 에어컨 틀기 어렵겠다, 이것뿐만 아니라 그냥 우리 전체의 삶이 팍팍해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우리가 전기요금을 안 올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전기요금이 정상화해서 이제 비싸지는 게 아니라 이때까지는 우리가 너무나 싸게 쓰고 있다가 이제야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옳을 정도로 에너지 가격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죠. 그걸 이제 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안 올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런데 막상 우리가 또 내년에 전기요금을 많이 낸다고 생각하니까 야 이거 어떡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우리가 한국전력을 조금 사서 전기요금 오르는 걸 헤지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전기요금이 많이 오르면 많이 오를수록 한국전력의 주가는 또 올라갈 확률이 꽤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lg엔솔 기회다 기회. 최근 계속 하락하고 그리고 내년 1월까지는 하락할 것으로 보인다는 lg엔솔. 그러나 지금이 기회다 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이투자증권의 view를 보자면은 이미 점유율과 수익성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LG엔솔이 추세적으로 주가가 하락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겠나, 그렇기 때문에 하락하면은 비중을 올리자 이러한 전략을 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올해 4분기 실적이 예상을 하회할, 그러니까 어닝 쇼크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는 원화 강세에 따른 환율 변화 또한 일회성 상여금 때문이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다만 지금 테슬라 주가가 하락하는 걸 봤을 때 결국은 전기차 수요 둔화 때문에 이렇게 2차전지도 빠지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는 할 수 있는데, 그런데 결국은 방향은 똑같다고 합니다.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는 각국의 환경 규제 때문에 완성차 제조사들의 전기차 비중 확대 움직임은 가속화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그냥 속도의 문제일 뿐 방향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결국은 주가가 빠지면 사라는 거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디아블로 vs TL. 디아블로라는 게임은 다들 알고 계실 것 같고, 그리고 TL이라는 게임이 뭔가 봤더니 바로 NC소프트에서 내년 6월쯤에 출시한다는 그 게임이죠. 그런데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NC소프트가 폭락했던 적이 있었고, 그건 바로 지금 현재 기대작 중에 하나인 TL이라는 게임이 디아블로4랑 출시일이 겹쳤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경쟁자랑 같이 나오면은 실적이 나빠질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NC소프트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게임 판매 가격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이러한 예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참고로 디아블로 패키지의 가격은 왼쪽에 보다시피 엄청 비싸요. 게임 하나에 무슨 9만원이야, 무슨 10만원이야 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저기 또 이번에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하다가 야, 이 가격 내고는 <laughs> 한 5만원 정도만 하려고 했는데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NC는 이러한 가격, 그러니까 부담되는 가격을 피해서 조금은 싼 가격으로 공격적인 마케팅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디아블로에 대해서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너무 비싸다라는 생각이 나오는 와중에 그 옆에 TL이란 게임도 당연히 잘 만들었겠죠. 잘 만든 게임이며 가격은 거의 뭐 반값이다, 뭐 5만원, 6만원이다. 그렇다면은 사람들이 디아블로를 하지 않고 TL에 갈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분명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트래픽 확보를 할 수 있다는 소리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걱정은 바로 그겁니다. 야, 그러면 NC소프트 게임을 싸게 팔고 나중에는 그 인게임에서 결제를 하게 유도하는 현질 유도 그런 걸 많이 하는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그런데 이번에 NC소프트는 소위 말하는 리니지 같은 뭐 그런 현금 결제 그런 것들을 많이 유도하지 않고 요금 욕심보다는 트래픽 욕심을 내고 있다는 전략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은 사람한테 비싸게 파는 전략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즐기게 만들고 그 사람들한테 조금만 벌겠다, 이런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러한 전략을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게 먹혀들지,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거는 결국은 게임의 완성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게임이 엄청나게 재밌고 대박 게임이다, 전세계 흥행을 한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은 가격이 10만원이든 20만원이든 그건 중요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NC소프트는 세계적인 게임사가 되기 위해서 좋은 게임 꼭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중국의 본격적인 reopening. 지금 사망자가 나온다고 하는 중국, 지금 상황은 당연히 안 좋을 걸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본격적인 reopening은 내년 2월부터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코앞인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집단 면역이 앞으로 3개월 내 3번의 확산 과정을 거친 뒤 그때 고점을 찍고 내려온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 물론 조금은 차이가 나겠지만 2월 정도면 고점 통과를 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그리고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부터 여행, 가전, 가구, 부동산 이런 것들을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딱 우리가 2년 전에 겪었던 흐름, 그 흐름 그대로 중국이 그대로 겪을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 이러한 부분을 고민을 해보면서 우리의 포트폴리오를 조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요즘 베트남 수익률이 좋아요. 요즘 개인 투자자들의 대체 투자처로 베트남이 뜨는 중이라고 합니다. 왼쪽에 보다시피 이러한 ETF가 있는데 오늘은 조금 많이 하락하고 있지만 그런데 그 와중에 꽤 많이 올랐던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한번 확인해보니까 베트남 ETF는 최근 1개월간 무려 29%나 오른 적이 있었다고 하며, 그렇다면 이렇게 베트남이 갑자기 오른 이유가 뭔가 봤더니 IMF가 올해와 내년 베트남의 경제 성장률을 7% 그리고 6.2%로 각각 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 성장률이면 진짜 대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안 그래도 경기 침체다 뭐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성장이 되게 희귀한 상황에서 베트남 혼자 6%의 성장률을 낸다는 거는 매우 큰 장점이다. 사람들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그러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베트남의 지금 현재 가격은 저평가라는 인식도 있다고 하는데요. 베트남의 PER는 8배 수준으로 지금 또 저평가다 이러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 매력이 당연히 존재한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PER가 10 정도 내외죠. 그거보다 훨씬 더 낮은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과연 베트남 ETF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 참고로 왼쪽에 있는 이 ETF 에이스 베트남 VN30 합성, 이 친구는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라 베트남 ETF 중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은 친구를 가져왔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현대차 코나 풀 체인지. 혹시나 여러분들 코나라는 차량 알고 계시나요? 소형 SUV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투싼보다 조금 작은 SUV라고 볼 수 있겠죠. 왼쪽에 보시면 이런 사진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걸 보니까 잠깐만, 이번에 나온 그랜저 아니야? 아니 스타리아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거는 코나라고 합니다. 완전 변경 풀 체인지 모델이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2017년 이후 5년 만에 선보이는 2세대 신형 모델로 전기차, 하이브리드, 내연기관, 고성능 N라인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출시되는 현대의 기대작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코나가 그렇게 큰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애매한 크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차피 작은 거 살 거면은 경차 사지, 아니면은 SUV 살 거면은 차라리 투싼 사지, 이러한 얘기가 충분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중간에 있는 코나는 우리나라에서는 힘을 못 쓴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와는 다르게 유럽에서는 잘 나간다고 하니까 이번 풀 체인지 모델도 유럽에서 그리고 전세계 또한 우리나라에서도 잘 나가는 모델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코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 또 이런 식으로 일자형을 채택을 했다고 하고, 그리고 내부는 확실히 좁긴 좁겠죠. 그럼에도 이렇게 디자인에 신경 쓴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일체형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도 그랜저와 동일하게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드디어 일요일날 마트에 갈 수 있다고 합니다. 10년 만에 마트 주말 의무 휴업이 폐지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그 신호탄을 대구에서 쏘아 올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대형 마트는 한 달에 두 번씩 일요일날 의무적으로 문을 닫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10년 만에 폐지가 된다는 소식이며, 대구시가 처음으로 의무 휴업일을 일요일에서 평일로 바꿨다고 합니다. 내년 1분기부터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지역 상인들에게 동의를 구했나 봤더니 놀랍게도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주말에 휴업을 해도 전통상권 활성화는 미미하다는 게 이미 검증이 되었으며, 그 와중에 다른 지역 대형마트가 장사가 잘 되는, 그러니까 대형마트 여기가 문을 닫았으니까 그 근처에 있는 시장을 가는 게 아니라 다른 대형마트를 찾아서 떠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또한 쿠팡, 마켓컬리가 그 수요를 먹는 걸 봤을 때 결국은 지역 상인들에게 이 효과가 크지 않다는 게 지속적으로 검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구를 필두로 다른 지역도 이러한 현상이 계속 이어질 것 같고, 다만 그 속도가 빠를 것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 지역 상인들과 함께 동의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의견 수렴을 하는데 조금 긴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런 소식이 나오자 이마트의 주가는 최근 들어 슬금슬금 계속 올라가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건면 시장이 커질까? 코로나를 겪으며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저칼로리 제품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면도 저칼로리 그리고 건강한 라면 이러한 인식을 밀고 있는데요. 참고로 2000년대 웰빙 열풍이 불면서 건면이 인기를 끈 적이 있었는데 오래가지 못하고 단종이 되었습니다. 이에 오뚜기와 팔도는 건면에 뛰어들지 않고 있지만, 그런데 농심과 삼양은 적극적인 모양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 2000년대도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실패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많은데요. 그런데 예전이랑 지금이랑 맛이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개선을 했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이제는 가능할 것이다, 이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그 반면 다른 건면, 잔치국수, 파스타, 당면 요런 친구들도 많은데 굳이 라면에서 건면을 찾는 사람이 있을까? 이러한 의문점을 가진 사람들도 분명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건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다음입니다. 5G 다운로드 속도 가장 빠름. 세계 128개국 가운데 5G 다운로드 속도가 가장 빠른 것은 한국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로써 2년 연속 1위를 기록했다고 하며, 우클라라고 하는 곳에서 측정을 했는데 아랍에미리트는 근소한 차이로 2위를 기록했고 그 뒤를 불가리아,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 싱가포르가 뒤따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5G 이동통신 가용성 접속시간 비율은 34.5%를 기록했는데 지난해 3분기보다 감소한 수치라고 하며, 그러니까 접속시간 비율이 지난해보다 줄었다는 거겠죠. 참고로 가용성 1등은 54.3%인 미국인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저 기릿도 이제 핸드폰을 바꿔서 5G를 사용하고 있는데 빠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근데 이렇게 빨라도 뭐 딱히 쓸모가 없다는 거, 우리가 뭔가 다운받을 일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어쨌든 우리나라가 가장 빠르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부업하는 가장 37만 명. 전국 경제인 연합회에서 분석한 결과 올해 1분기에서 3분기 가장 가구주의 부업자는 36.8만 명으로 전체 부업자 54.7만 명의 67%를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업하는 사람들 중에서 3명 중에 2명은 가장이란 소리겠죠. 그리고 이는 역대 최다 수치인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이 나온 이유가 뭔가 봤더니 주 52시간제가 도입이 되면서 주근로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고 결국은 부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나 라는 분석이 나온다고 하며, 특히 지난 5년간 청년층과 고령층에서 높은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히터와 열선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전기차 차주들은 비상이라고 합니다. 강추위에 배터리 성능이 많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히터를 켜면 주행거리가 더 낮아질까 걱정이 된다는 거겠죠. 통상 전기차 주행거리는 겨울철에 20에서 30% 정도 감소를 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전기차의 히터는 모터로 구동되기 때문에 그래서 배터리가 그렇게 많지 않다면 히터도 줄이고 열선도 1단계로 하고 그런 식으로 주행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리겠죠. 참고로 환경부에 따르면 보통 전기차가 뭐 400km 정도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날씨가 추우면 100km 정도 줄어드는, 주행거리가 엄청나게 줄어드는 그러한 차량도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겨울철에는 조금 충전 스트레스가 더 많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이 와중에 부동산 청약이 성공했다고 합니다. 마포더 클래식 그리고 강동 헤리티지 자이 특공 결과가 호조라고 나왔다고 하는데요. 부동산이 얼어붙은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역시나 주변보다 싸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몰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부동산이 얼어붙은 거는 최근 몇 년 동안 가격이 급등하면서 그냥 지금 또 비싸기 때문에 사람들이 기피하는 거 아니겠는가 라고 볼 수 있고, 결국은 그 제자리를 찾아갈 때까지는 조금은 부동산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겠구나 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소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모두에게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오늘 메타버스 관련주가 크게 하락하고 있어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겁니다. 아바타 성적이 해외에서는 별로라는 소식. 영화 아바타2가 기대에 부합하지 못한 개봉 첫 주 박스오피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배급사 월트 디즈니가 주가가 4%나 하락하는 등 상황이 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워낙 큰 돈이 들어간 작품이다 보니까 성적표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첫 주 매출이 얼마인가 봤더니 5,600억 수준이라고 하며 이 정도면 대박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봤지만 2조 6천억을 넘긴 제작비를 회수하고 그리고 그 이상 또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은 지금 같은 수준으로는 조금은 더디다 이러한 평가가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연말이기 때문에 조금 긴 타이밍으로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연말 특수를 당연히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과연 아바타 성적이 역대 기록을 갈아치울지 관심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메타버스가 빠진 거는 위 소식도 있었지만 이 소식도 있었습니다. 바로 네이버가 자이언트 스텝을 매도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block deal을 했다는 소리인데 불과 2년 전 2020년에 네이버가 자이언트 스텝에 지분 투자를 했지만 절반을 매각하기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포시마크 얼마 전에 많이 시끄러웠죠. 이거 굳이 사는 거 맞냐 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쨌든 이걸 사는데 돈이 필요해서 자이언트 스텝 절반을 팔고 그 돈으로 포시마크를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나머지 절반 매각 계획은 전혀 없다 이렇게 밝혔지만 그런데 투자 심리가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자이언트 스텝 오늘 무려 14%나 급락하고 있고 다른 메타버스 관련주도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보통 네이버는 좀 성장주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는 자이언트 스텝이랑 좀 잘 어울리고 아마도 길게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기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미 주가가 엄청나게 빠졌는데 이 와중에 매도를 하니까 조금 많이 놀랐다 라고 볼 수 있겠죠. 한동안 메타버스의 투자 심리가 어떻게 흘러갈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